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와, 이게 진짜 막판이야. 이번에는 쇼핑몰로 해보자.
<laughs> 진짜 잘해보자 이번에.
아, 플레이어?
<laughs> 넌 낙사해서.
아니야, 이번엔 진짜 안 떨어질 거야.
<laughs> 이제 채팅 치지 마.
알았어.
채팅 치지 말고 이번엔 잘해보자.
자, 이번엔 진짜 잘해보자.
오! 하루님이 피기다.
하루님이 피기야.
오, 이거 봐. 줄무늬 피기다. 그들이 이 길로 도망갔어. 여긴 어디지? 쇼핑몰? 그들이 왜 여기로 숨었을까? 여기 왜 숨었지?
우와, 안 봐준대. 진짜 잘 피해야겠어. 자, 일단 도망가.
<laughs> 잠깐만 봐줘요. <laughs>
나 일단
고고씩 같이 다녀, 같이 다녀, 같이 다녀.
잘하는 꿍꿍이님 따라가고 있어.
꿍꿍이 따라다녀.
아무래도 오빠 따라가면 죽을 것 같아.
자, 여기 키 하나 발견.
자,
1층에 그린 키. 피기 일어났대. 헉, 피기 저기 있다. <laughs> 무서워.
피기 어딨어?
피기 위층.
위층?
이거 뭐야? Blue key.
Blue key?
저 피기 위에 있다. 조심해.
알았어.
내려올 거야.
일단 열쇠를 찾아야 되는데 열쇠가 어디 있을까? 피기 저기 있어.
나 blue key 하나 갖고 있다.
저기 있어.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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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도망쳐. 일단 위로 올라가야겠.
꼼꼼히 내려왔다.
일단 위로 올라갈까?
위로 올라. 조심, 조심.
블루 키는 어디다 사용하는 거야?
저기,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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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밑에? 일단 위로 도망가.
우리, 위에, 위로, 위로.
위로.
쟤 뭐지?
저 뭐지?
쟤 뭐야?
뭐지? 혹시 같이 가면 죽는 거 아니야?
이 친구 뭐였지?
따라가면 위험하간.
아니야, 저로 나가자.
그래.
나가자, 나가자. 괜히 죽겠다.
괜히 갔다가 죽을 것 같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
Blue key, blue key, blue key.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blue key 어딨어?
여기 blue key. 아니다. 근데 판이 있어야 절로 갈 수 있어.
잘 좀 해봐.
판.
판?
나무판 있어야 돼.
나무판이 없는데 어떡해.
나무판을 찾아.
나무판? 나무판이 어디 있을까?
나무판 있으면 저기 blue key로 갈 수 있다.
친구는 green key 갖고 있다.
Green key, 너, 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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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기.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나 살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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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피기야, 나 살려!
아, 피기, 피기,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너, 피기 안 돼.
도망가, 도망가!
피기 안 돼.
와, 피기 진짜 빨라!
야, 피기, 피기, 피기 안 돼.
도망가, 도망가! 피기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여기 blue key! Blue key! 열 수 있는 데 있다, 여기.
아, 나무판이 없네?
판을 찾아야 돼. 위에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laughs> 뛰어, 뛰어, 뛰어!
도망가, 도망가, 일단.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꼼꼼 안 돼, 꼼꼼아!
꼼꼼아, 도망쳐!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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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도망, 도망, 도망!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일단 도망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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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떡해! 올라가라! 피기 저기 있다! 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살려줘!
살려줘.
도망갔다, 도망갔다! 다들 어딨어? 피기 어딨어?
어? 피기가 움직이질 않는데?
피기 어딨어?
피기 여기 1층에 있는데 움직이질 않아. 뭐지? <laughs> 갑자기 피기가 춤출 거래. <laughs> 피기가 춤을 추. <laughs> 피기 춤추. 안 돼, 안 돼.
<laughs> 뭐야! 함정이었다고!
아!
이 바보야, 함정이었다고!
<laughs>
거기서 따라 춤추다니! 바보 아니야?
아, 진짜.
나 친구 만났어. 친구야, 도망가자. 열쇠가 어딨지?
속으면 안 돼.
밑에 피기 있다. 밑에 피기 있어.
속으면 안 돼. <laughs>
속지마, 친구들아. 쟤는 누구지? 자꾸 밑에 기어다니는
저 친구 잡으러 간다.
친구. 나 있다. 이거 뭐지?
어,
지팡이? 지팡이?
오, 빠르다. 빠루. 빠루, 빠루.
빠루?
빠루.
빠루가 뭐지?
<laughs> 못 박아놓은 거 뺄 때 쓰는 거야. 빠루 뭐 이렇게 열 때 쓰는 거야.
나무. 친구가 나무 설치했어.
아, 나무 설치했어?
열쇠가 없네?
나 열쇠 있었는데. 나 죽은 곳에 가봐. 나 죽은 곳에 가봐.
죽은 곳이 어디야?
밑에, 바로 밑에 층에. 바로 밑에 층 가면,
밑에 층에 피기 있는 거 아니야? 무서워.
밑에 피기 있다.
여기 열쇠 있는 거래. 우와! 이거 열었어.
오, 얘.
그러면 이게 지금, 피기다! 도망가! 도망가! 피기 나 지금 따라오고 있어.
무서워.
안 돼, 친구야, 여기 오지 마. 뒤에 피기 있어.
<laughs> 피기야, 다 잡아라!
피기 어디? 아! 이쪽으로 온다니.
<laughs>
어떡해. 오빠 나 뒤를 봐주란 말이야.
꿈양이.
내 뒤에 지금 따라오고 있어?
<laughs> 아니, 아니.
나 지금 뒤도 안 보고 뛰고 있단 말이야.
<laughs>
어딨지? 어딨지? 아, 지금 파란 친구 갖고, 파란 열쇠 갖고 있는 친구 왔는데.
어디 갔지?
아, 나 피기 있나 잘 봐줘. 무섭단 말이야. 파란 열쇠 갖고 있던 친구 어디 갔지? 친구야, 일로 올라와. 피기 갔어. 피기 갔는데?
저기 피기 조심해.
어딨어, 피기? 여기 있다. 주황색 열쇠.
주황색 열쇠?
이거 바꾸고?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바꾸지?
1 누르고, 바꿔. 그렇지.
바꿨다?
1 빼고, 1 빼고, 아니, 오케이, 오케이. 1 눌러봐, 1 눌러봐.
바꿨다. 나 주황색 열쇠 써.
오케이.
피기 어딨어?
너, 아, 잡혔다.
아! 얘 누구야? 이 장애 같은 피기는 뭐지?
돼지한테 죽었다.
아, 아까워. 나 주황색 열쇠 있었는데.
아, 돼지가 로봇으로 바뀌었대.
아하.
아, 나 죽었어요.
자, 우리 정유 친구. 정유 친구 잘 도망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죽은 자리에 주황색 열쇠 있을 거예요.
나이스. 카드키. 뭐야, 이거는. 나무 판때기?
어? 어디 있을까?
와, 돼지 따라오는 거 봐, 로봇 돼지.
어? 나 지금 로봇 돼지한테 죽은 거야?
<laughs>
나 진짜 잘했는데. 친구들, 빨리 열쇠를 찾아서 탈출해. 뛰어, 뛰어. 근데 피기가 생각보다 정말 빠르다.
그럼 누구누구 남았지?
대릴님.
대릴님 남았고, 또, 그, 정유님 남았고.
정윤님? 정윤님! 뒤에 조심해.
정유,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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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어떡해. 도망가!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살긴 살았어.
다행이다. 근데 로봇 피기가 너무 빨라. 도망가, 도망가.
도망 잘 친다. <laughs> 이 친구 돼지 저금통인데.
아, 도망 진짜 잘 친다.
<laughs>
빨리 열쇠를 찾아서 탈출해야 되는데. 열쇠가 어디 있을까? 여기 조심해. 죽겠어.
저 친구. 또, 대릴 죽였다.
대릴님 죽었다.
대릴 죽었다.
아까워. 어?
빠루 여기서 하는 거네. 빠루를.
아니야, 나 아까 저기도 열었단 말이야. 우와, 진짜 잘 피해.
오, 잘 피해.
우와, 깜짝 놀랐어. 진짜 잘 피한다.
오늘의 <laughs> 주인공은 <laughs> 이 친구는 <laughs>
나야, 나. 정윤님, 주인공. 우와, 뒷걸음질도.
뒤로도 뛰네.
우와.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이게.
지금 놀리는 것 같아.
<laughs>
로봇피기 놀리는 것 같아. 막 뒤로 가는데? <laughs> 여기 있다! 하는 것 같아. 어? 도망가서? 저기 내가 빠루로 열었는데 저기 열쇠만 열면 탈출 같았는데.
총알.
어? 숨었다. 숨었다.
숨었어?
응. 피기 어디 있을까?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온다, 온다. 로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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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봇 온다!
온다, 온다. 도망가야 되는데.
뭐야, 뭐야, 도망가야지!
아, 놀리는데?
<laughs> 아, 이거 뭐야.
<laughs> 놀리면서 도망가는데?
<laughs> 빨간 키, 빨간 키.
지금 봐봐. 나 잡아봐라 하는 것 같은데?
메롱, 메롱.
메롱, 나 잡아봐라.
도망가야지.
절대 못 잡지. 우와, 그 와중에 바꿨어. 카드키 바꿨어.
오, 키.
키. 주황키다. 아까 내가 들고 있었는데.
주황키 여는 곳 있었는데.
아, 주황키 여는 곳이 어디 있었을까?
여기다.
아, 우와, 진짜 잘한다.
열었고. 오, 나이스.
오.
아, 근데 시간이 아쉽다.
빨리 열어야 되는데. 아까 여기 하얀 문이 탈출문 같아. 내가 그 지팡이로 깼거든.
아, 지팡이 <laughs> 바로.
저거,
아! Game over. 아, 아까워.
아깝다. 내려갈 때 올라가고 있었어. <laughs> 그래도 진짜 잘했다.
<laughs> 아, 진짜 잘했네.
아, 우리가 안 죽었으면 잘 도와서 탈출할 수 있었을 텐데 아쉽다.
<laughs> 아쉽네요.
아쉽지만 너무 잘했어.
탈출은 아무도 못했어. 실패.
아무도 못했지만 보는 것만 해도 너무 재밌다.
아, 너무 재밌었고요.
너무 재밌었어요.
재밌는데 무서웠다. 다음에는 꼭 탈출하도록 하자.
꼭 탈출하도록 해요. 자, 오늘은 그럼 끔바 할게요.
꿈바.
끔바! 안녕!